안녕하십니까, 이영돈 PD입니다. 영화 제목이 부정선거 신의 작품인가인데 심의를 마치고 다음 주 수요일 5월 21일 전국 극장에서 개봉합니다. 이번 주 시사회를 가지고요. 그 다음에 주말에는 전국의 대학생들 중심으로 단체 관람이 진행이 됩니다. 제목을 왜 신의 작품이라고 붙였냐면 굉장히 저명한 학자이신 박성현 서울대 통계학과 명예교수께서 21대 총선을 통계적으로 쭉 분석한 결과 이거는 현실적으로 일어날 수 없는 통계이고 신이 개입하지 않고는 있을 수 없는 통계라고 이야기를 하셨습니다. 저도 거기에 취재한 결과 동감을 하고 그래서 제목을 부정선거 신의 작품인가로 정했습니다. 대선이 코앞에 다가온 시점에서 부정선거 전모를 밝히는 다큐멘터리 영화가 개봉한다는 것은 큰 의미를 가집니다. 선거는 당연히 공정하고 정직하고 투명하게 치러져야 하는 게 원칙이고 상식이지만 선관위가 제공하는 선거 데이터를 분석한 학자들과 전문가들은 2020년 21대 총선 이후 22년 일부 지방선거를 제외한 모든 선거는 조작에 의한 부정선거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번 6.3 대선도 조작될 것이라고 예측하고 있습니다. 지난 4월 1일에 있었던 지방재보궐선거는 이번 6.3 대선의 전초전이라고 볼 수 있는데 특히 부산 교육감 선거는 보수 후보가 둘로 갈라졌음에도 당일 선거는 보수 정승현 후보가 승리했는데 사전 선거에서 진보 후보와의 격차가 마이너스 50% 이상 나는 역대 최악의 선거 조작이 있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이영돈 PD입니다. 영화 제목이 부정선거 신의 작품인가인데 심의를 마치고 다음 주 수요일 5월 21일 전국 극장에서 개봉합니다. 이번 주 시사회를 가지고요. 그 다음에 주말에는 전국의 대학생들 중심으로 단체 관람이 진행이 됩니다. 제목을 왜 신의 작품이라고 붙였냐면 굉장히 저명한 학자이신 박성현 서울대 통계학과 명예교수께서 21대 총선을 통계적으로 쭉 분석한 결과 이거는 현실적으로 일어날 수 없는 통계이고 신이 개입하지 않고는 있을 수 없는 통계라고 이야기를 하셨습니다. 저도 거기에 취재한 결과 동감을 하고 그래서 제목을 부정선거 신의 작품인가로 정했습니다. 대선이 코앞에 다가온 시점에서 부정선거 전모를 밝히는 다큐멘터리 영화가 개봉한다는 것은 큰 의미를 가집니다. 선거는 당연히 공정하고 정직하고 투명하게 치러져야 하는 게 원칙이고 상식이지만 선관위가 제공하는 선거 데이터를 분석한 학자들과 전문가들은 2020년 21대 총선 이후 22년 일부 지방선거를 제외한 모든 선거는 조작에 의한 부정선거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번 6.3 대선도 조작될 것이라고 예측하고 있습니다. 지난 4월 1일에 있었던 지방재보궐선거는 이번 6.3 대선의 전초전이라고 볼 수 있는데, 특히 부산 교육감 선거는 보수 후보가 둘로 갈라졌음에도 당일 선거는 보수 정승현 후보가 승리했는데 사전 선거에서 진보 후보와의 격차가 마이너스 50% 이상 나는 역대 최악의 선거 조작이 있었던 것으로 보입니다.